안녕하세요, 사평입니다. 오늘은 아캄호러 카드게임의 본격적인 시작이죠. 덱을 만들 겁니다. 덱을 만들 건데 이따 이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아캄호러 카드게임의 장르는 뭘까요? RPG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RPG 게임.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나만의 덱을 짜고 그 짠 덱으로 메인 퀘스트를 해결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배경입니다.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요겁니다. 카드가 5장이 있어요. 캐릭터가 5명의 캐릭터가 있고 RPG 게임이라고 그랬죠. 각각 카드마다 역할군이 다 달라요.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요 노랜드 뱅크스인데 화면을 좀 돌릴까? 아, 지금 화면 돌릴 때 이게 세로 방향이라, 아, 이게 안 되는구나. 그냥 세로를 할 거예요. 그냥. 에이, 방법이 없네 이게. 그 화면 보는 게 그게 세로가 돌아가질 않네요. 노랜드 뱅크스인데 이 카드는 물리 딜러라고 생각하시면 물리 딜러. 빨간색 숫자는 체력이고 파란색 숫자는 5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본 플레이를 할 때 시스템 설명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고 위에는 요 3, 3, 4, 2 이거는 이 캐릭터의 스탯이에요. 요 3이 앞에부터 3이 인지인가 그럴 거야. 인지, 지식, 체력이라 그러나 무력이라 그러나. 그리고 맨 마지막 게 행동, 민첩. 쉽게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인지 뭐 그렇게 하죠. 네 가지 스탯이 있다. 이 캐릭은 이제 약간 뭐랄까 약간 밸런스인데 무력이 좀 하나가 많고 행동이 하나 낮은 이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가 체력이 많죠. 정신도 평균이고, 이 카드는 아까 말했듯이 그냥 물리 딜러 같은 느낌이에요. 네. 초보자들은 내가 1인 플레이를 할 거다 그러면 이 카드를 하시면 돼요. 두 번째 데이지 워커인데 내 직업이 사서죠. 얘는 정말 그 정통적인 서포터, 뭐 힐해주고 진짜 막 그냥 서포터 해주고 멀리에서 막 이제 후방에서 힐해주고 지식으로 단서 같은 거 많이 찾고 뭐 그런 캐릭터입니다. 아까랑 노랜드랑 파란색 카드랑 아예 스탯이 정반대죠. 얘는 이제 대신 지식이 높고 무력이 하나가 낮고 3, 2고 체력이 5고 정신이 9입니다. 정신력이 좋아요.
그러니까 2인플 할 때도 이 노란색을 하긴 좀 애매해. 왜냐면 좀 이 게임은 공격과 조사, 이벤트, 달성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1일차에는 1인플 할 거면 파란색 하는 게 낫고, 2인플 할 거면은 파랑색, 초록색, 파랑색, 보라색, 아 보라색도 좀 그래. 빨간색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아까 말한 빨간색입니다. 파란색하고 빨간색하고 조합하면 좋다고 그랬죠. 얘는 앤디 애덤스라고 직업이 불황한데 약간 tricky한 덱을 만들고 tricky한 덱을 사용하는 녀석이에요. 일단 스탯을 보면은 4, 3, 1, 4 무력이 되게 낮아. 전투는 좀 애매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투가 안 좋은 것도 아니야. 이건 내 덱을 좀 자세히 봐야지 되는데 그거는 패스할 겁니다. 왜냐면 여긴 덱 만드는 법을 설명하는 거지 덱 설명을 할 건 아니라, 덱 특성을 설명할 건 아니라. stat은 77이고요. 스키즈 오툴, 아까 말했듯이 2인플 할 때 하면 괜찮은 카드예요. 얘도 이제 파란색 카드랑 비슷한데 전과자예요. 얘는 뭐냐, 물린데 회피가 좀 좋아요. 맨 마지막에 요 4죠. 아까는 3이었, 2였는데 얘는 4입니다. 물리도 뭐 스탯도 뭐 그냥 인지가 좀 낮긴 하지만 뭐 3, 3, 4면은 뭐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카드 자체가 약간 이동이 좋고 행동력이 좋고 공격도 괜찮아. 아주 좀 되게 다양한 상황에서 활약을 해주는 캐릭터입니다. 마지막 마법사인데, 제가 코어 덱 2개 봐라 그랬잖아요. 코어 덱 2개 안 하면은 요 마법사 덱은 굴릴 수도 없어요. 자, 코어 덱 하나로는 <laughs> 할 수가 없어. 내가 덱을 한번 짜봤는데 안 되더라고. 야, 마법 카드 하나로는 도저히 뭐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야 그 코어 2개를 해야지 그나마 굴릴 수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마법사예요. 마법사 보면 요 인지가 5죠. 마법사는 요 인지 요 머리가 좀 많이 하더라고. 높더라고. 체력은 6이고 정신은 8입니다. 네, 캐릭터 소개는 이걸로 하고 덱을 만들 건데, 제가 원래 처음에는 여러 약간 말했듯이 초보자들이 하기 좀 편한 요 노랜드 덱을 만들까 했는데, 이왕 영상 찍는 거잖아. 노랜드 덱 사실 개나 소나 다 하거든요. 아마 그 아캄호러 카드게임 동영상 보시면은 노랜드를 다 하실 거야. 그러니까 나는 뭘 한다?
제가 이게 있습니다. 아캄호러 카드게임. 좀 뒤로 좀 뺄까? 요 야옹라토텝의 역습 해가지고 standalone 확장팩이에요. 얘는 이제 본편에서 이어지는 건 아니야. 그냥 독립적인 시나리오. 네, 한정판입니다. <laughs> 못 구해요. <laughs> 이건 딴 데 못 구해. 여기 있는 캐릭터를 써가지고 카드를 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차피 이게 카드만 달라지는 거지 덱 만드는 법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뭘 할 거냐, 어떤 카드를 쓸 거냐, 마크 해리건을 쓸 겁니다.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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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요 마크 해리건 카드를 쓸 겁니다. 마크 해리건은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딱 알 거예요. 아, 주인공들마다 카드 색이 다르구나. 그리고 카드마다 요 마크가 다르구나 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하지만 대충 본 사람들은 모르겠지. 그냥 넘어갔겠지. 요 마크 해리건 카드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파란색 카드랑 역할은 비슷해요. 똑같아요. 물리 딜러예요. 대신 이제 안에 들어가는 스탯이 특수효과 그런 것들이 좀 다르죠. 스탯도 보시면은 달라요. 그쵸? 3, 2, 5, 2죠. 얘는. 이제부터 덱 만들기 설명을 들어갈 거예요. 일단 덱을 만들려면은 덱의 요 뒷면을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기본적으로 덱 크기 30장, 덱 구성 선택지, 레벨 0에서 5 수호자 카드, 별, 이걸 이제 별, 요 파란색을 수호자 카드라고 합니다. 레벨 0에서 5 중립 카드, 레벨 0 무기 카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 카드는 수호자 카드, 중립 카드, 그리고 레벨 0 무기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레벨 0 무기 카드라는 거는 이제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문제야. 레벨 0 무기 카드가 뭐지? 그런단 말이야. 이거 뭔지 모른단 말이야. 처음에 이거 보면은. rulebook을 뒤져야 되는데 이게 rulebook도 엄청 두꺼워가지고 찾기가 힘들어요. 네, 그리고 다음 읽어볼게요. 덱 구성 요구 조건. 덱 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30장, 덱 크기 30장 말고 추가로 넣는 카드입니다. 캐틀링건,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무작위 기본 약점 카드 1장. 일단 요 세 가지부터 할게요. 요구 조건 카드부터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화면 여기 보이시죠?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캐틀링 건. 아, 이걸 설명 안 했네. 이것도 팁인데 알면 되게 편해. 덱 카드 만들 때. 덱에 들어가는 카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검은색 2개, 아, 검은색 3개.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카드 정리하실 때 요 뒷면을 보시고, 아, 이건 덱 카드구나, 그러니까 따로 빼놔야겠다 생각을 하시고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요렇게 뒷면이 이렇게 생긴 것만 네, 덱에 포함돼요. 지금 두 개 했죠? 그리고 아까 기본 약점 카드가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기본 약점 카드는 덱에 보시면은 약점 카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 카드에 기본 약점이라고 써있는 카드가 있고요. 요거처럼 그냥 약점이라고 써있는 게 있어요. 이게 뭐가 다르냐? 기본 약점은 요거 그냥 약점은 방금 요 카드에 써있는 거 있잖아요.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이것처럼 이 카드가 가진 고유의 약점이에요. 고유의 약점. 그리고 지시된 카드를 하나 가져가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기본 약점은 요 카드 더미에서 무작위로 하나 뽑아가지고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지금 요 마크 해리건 카드는, 모든 카드는 약점을 두 장 갖는데 생각하면 돼. 모든 카드는 약점을 두 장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기본 약점이고 하나는 전용 약점이다. 응? 요 카드에 써있는 약점. 하나를 뽑을게요. 정신병 나왔네요. 그러면 저는 요 배장의 카드가 30장 밖에 들어가는 겁니다. 30장 만든 다음에 요 배장의 카드를 추가할 거예요. 옆에 잠깐 치울게요. 이제 나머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처음 우리가 RPG 게임을 하면은 레벨 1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아, 요즘 뭐, 근데 요즘 모바일 게임 같은 거 보면은 뭐 레벨 막 뭐 자동 돌리면 시작부터 막 50, 80 그렇게 찍고 하는 것도 있더만. 하지만 이건 그런 싸구려 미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레벨 0부터 차근차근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아요. RPG라고 그랬죠? 우리도 카드를 할 때 아무거나 그냥 이 카드 좋다, 무조건 넣어야지, 그게 아니라 레벨 0 카드부터 순서대로 넣어야 돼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순찰 경찰 카드가 있는데 보세요. 잘 보세요. 틀린 그림 찾기야. 보셨죠? 뭐가 다른지 아시겠어요? 뭐가 다르냐면은 아래에 있는 캐릭터 요 카드 스탯이 다르고 요 위에 4 아래 있죠? 여기에 하얀색 점이 아까는 있었어요. 이게 숫자가 달라요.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없고 있죠? 이게 카드 레벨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건 0이고 점 2개 있으니까 얘는 레벨 2 카드예요. 아까 카드 덱 구성 보면은 레벨 0에서 5 수호자 카드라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게임을 시작하면은 이게 그거예요. 이 카드는 레벨 0에서 5가 요 아래에 있는 별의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게임을 시작하면은 우리는 모두 레벨 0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덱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덱은 그러니까 모든 공통을 말할게요. 공통. 어떤 카드를 넣어야 되냐. 그런 되게 막연할 수 있단 말이야. 내가 봐서는 내 경험으로는 세 가지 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가 필요하냐? 공격 카드, 그러니까 전투 카드, 전투에 도움이 되는 카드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서포트 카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지원 카드라고 해야 되나? 지원 카드라는 게 낫겠다. 지원 카드. 내가 게임을 하는데 되게 이제 뭐 이 게임은 판정하는 이벤트를 극복하는 그런 요소들이 많아요. 그럴 때 이제 나를 지원해주는 서포트 카드가 필요하고, 세 번째는 자원 카드. 이 카드는 카드를 사용할 때 자원이 필요한데 자원을 되게 킵해놓는 게 힘들어요. 이게 쉬운 게임은 아니야. 자원 카드를 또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좀 영상이 좀 길어질 거야. 좀 설명을 좀 하면은 좀, 네, 영상이 한 30분 이상 예상을 하는데 한번 차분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전투 카드를 제가 먼저 꾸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보통 이게 좋아. 30장이잖아요. 15장을 내 메인 카드를 15장을 넣고 나머지 15장을 무색이랑 서브 카드를 이제 나머지 15장으로 하고, 난 이게 좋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건 뭐 본인 취향이라 뭐 자기 마음이죠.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좀 마테체 넣고요. 이렇게 15장 맞췄습니다. 일단 이렇게 잠깐 두고요. 이게 무색 카드인데 무색도 당연히 별이 있어요. 네, 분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무색은 거의 좀 정해져 있다고 보면 돼요. 내가 서포터 카드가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무기하고 서포터 거의 뭐 아이씨, 되게 카드가 많네요. 이게 카드 수가 많은 거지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의 뭐 정해져 있다고 보면 돼. 넣을 것도 다 정해져 있어 사실. 일단 같은 카드는 두 장까지 넣을 수 있어요. 저는 요 자원 비상물자를 두 개 넣습니다. 비상물자는 뭐냐? 자원을 3개 획득합니다. 한마디로 정말 이 카드가 자원을 3개 획득합니다. 네, 하스스톤에 마나 늘려지는 카드야. 그래서 이거 두 장을 넣고요. 여기다 넣고 잠깐. 뜻밖의 용기인데 이거는 뭐냐? 나 이거 두 개밖에 없지 왜? 원래 더 있을 텐데? 아마 다른 데 섞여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 능력 테스트당 최대 한 장 소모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게 대단한 거 아니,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뭐 힘이 몇 이상 나와야지 통과, 성공, 뭐 이런 게 있는데 왼쪽 위에 물음표 물음표 보이시죠? 이 카드를 사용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스탯을 두 개를 플러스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힘이 2야. 내 기본 캐릭터가. 내 캐릭터가, 기본 캐릭터가 2인데 주사위를 인데 뭐 4 이상이 나와야지 성공하는 거야. 그러면 요거 물음표 물음표를 힘 2개로 해가지고 내 능력이 더합니다. 그럼 내가 4잖아. 그럼 그 4인 상태로 이제 도전을 해가지고 성공하면 통과되고 실패하면 뭐 어쩔 수 없고 뭐 그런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근데 이제 이게 왜 좋냐? 물음표 물음표라 좋은 거야. 왜냐면 다른 것들은 통찰력 카드 보면은 요거는 지식이 2개야. 똑같은 성능인데 요거의 차이죠. 요거는 지식, 무조건 지식으로만 써야 되는 거고, 얘는 무작위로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뜻밖의 용기는 무조건 2장을 넣는 게 좋아요. 애매하다 싶으면 넣어요 그냥. DLC 카드 넣겠습니다. DLC는 마크 해리건은 DLC 카드가 뭐가 있냐면은 아까 말했던 캐틀링건하고 스파이크 목걸이, 해장술. 해장술은 공통이에요. DLC 캐릭터 누구든 다 쓰는 캐릭터입니다. 캐릭터인데 이게 좀 리스크가 좀 있어. 스파이크 목걸이 같은 경우는 그 뭐랄까 반사 데미지. 반사 데미지. 이양이니까 넣을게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해장술이 있는데, 해장술이 뭐냐? 4개입니다. 4개. 근데 다음 테스트에서 마이너스 2라 그게 좀 그래. 그치? 아마도 필살기 같은 카드야. 필살기. 요거는 하나만 넣을까? 잠깐 꺼졌네요. 뭐 이 정도면 한 필요 없고, 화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화면 끄겠습니다. 레벨 0 무기 카드를 넣을 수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이렇게 두 개 넣고, 아까 그 단도를 빼. 그리고 요걸 넣어. 완성.
요거 15장, 15장. 근데 이거는 제 마음대로 비율을 정해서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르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내 스타일은, 그러니까 이건 나만의 덱이지. 난 이렇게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마크 해리건 덱이 완성이 됐습니다. 덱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래 걸렸지? <laughs> 이게 이제 게임의 준비 단계 중 하나예요. 정리를 해볼게요. 덱을 만들려면은 캐릭터를 선택을 한다. 캐릭터 카드 뒷면에 적혀있는 요구 조건 카드를 서치를 해가지고 챙겨놓는다. 그리고 요구 조건 카드는 덱 크기 30장이 안 들어간다. 덱 구성을 할 때 레벨 0부터 5까지 수호자 카드라고 써있는데 이 0부터 5는 레벨업 할 때를 말하는 거고, 처음 시작할 때는 무조건 레벨 0짜리 카드만 사용해서 덱을 만든다. 중요하니까 두 번 만듭니다. 레벨 0짜리 카드만 만듭니다. RPG랑 똑같아요. 처음은 쪼레브를 시작했다가 레벨업을 하면은 점점 강해지는 시스템이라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덱을 만들면은 잘 섞는다. 이 카드는 겨우 카드 게임이기 때문에 잘 섞어줘야 됩니다. 카드를. 난 카드를 이렇게 섞어요. 얘네들이 탁 하면은 잘 하지도 못하고 <laughs> 카드 망가질까봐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사면은 전 지금 요 시드를 뭐라 그러지 이거를? 프로젝터? 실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비닐을 사가지고 다 씌웠어요. 여러분도 사서 다 씌우셔야 됩니다. 이거 안 그러면 카드 다 망가져요. 아캄호러를 구입하실 때 같이 팔았으면 좋겠는데 왜 같이 안 파는지 모르겠어. 같이 세트로 같이 그냥 구매할 때 옆에 할 수 있게 됐으면 얼마나 좋아. 코리아 보드게임즈 혹시라도 이거 보시면은 요 실까지 좀 같이 판매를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감사할까, 네, 생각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 덱 만들기였고요. 다음 편에는 시나리오 그리고 맵 만든 맵 구성 하는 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